다음은 사정법 중에서 정주법, 주문을 바르게 읽는 법입니다. 저는 이 정주법을 몸과 소리가 하나 되는 법이라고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주문 읽는 법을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제님의 말씀을 읽어보면 너희들의 속마음이 곧 성이니 주문을 읽을 때는 그 소리를 중히 여기라. 그러니까 우리들의 마음이 소리를 통해서 표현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제님께서는 주문을 읽을 때에는 소리를 중히 여기라. 그러니까 주문이라는 것은 아름다워야 됩니다. 신이 응감하기 위해서는 그 소리가 듣기 좋아야 되고 신과 하나 될 수 있도록 정성스럽게 느껴져야 되는 것이죠. 또 성도들에게 주문을 읽게 하실 때에는 항상 음절과 고조장단을 맞춰 읽게 하시고 여러 성도들의 주문 소리가 일치하게 하시며 이르시기를 주문을 읽을 때 소리가 맞지 않으면 신명들이 불쾌하게 여기느니라. 이 주문 수행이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신이 응감해서 나와 하나 되어서 깨달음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가 읽는 주문 소리가 또 여러 명이 읽는 주문 소리가 화음이 잘 맞아서 신이 응감할 수 있도록, 신이 응감할 수 있도록 아름다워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문을 아름답고 정성스럽게 읽는 것이 주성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태을주 주문을 읽는 방법은 첫 번째가 맑은 소리로 읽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주문 한 글자 한 글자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발음을 가지고 읽는 것입니다. 특히 태을주를 읽을 때 훔치 훔치라는 첫 구절이 있는데요. 이걸 너무 쉽게 읽다 보면은 훔치 훔치 그러지 않고 흠치 흠치 이렇게 읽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면 태을주의 어떤 영적인 기운을 제대로 받아낼 수가 없는 것이죠. 또 세 번째가 밝은 마음으로 읽는 것입니다. 이 주문이라는 것은 신이 응감해서 나의 기도와 소원을 이루어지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우울한 마음으로 주문을 읽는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나에게 우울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맑고 밝은 마음을 가지고 주문을 정확한 발음으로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주문을 읽는 방법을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가 뭐냐면은 독송입니다. 독송. 독송이라는 것은 소리를 크게 내는 것이죠. 이 소리를 크게 내면서 이렇게 노래 부르듯이 읽을 때에는 이 주문 소리가 주가 되고 호흡이 부가, 보조수단이 됩니다. 그 두 번째가 뭐냐면은 묵송입니다. 묵송이라는 것은 주문 소리가 나의 귀에 들릴 정도로 작게 읽는 것이죠. 이 묵송의 방법부터는 이 진식호흡을 정확히 하는 것이 중요하게 됩니다. 세 번째가 마음으로만 주문을 읽는 그 염송의 방법입니다. 이 묵송과 염송은 진식호흡, 다시 말해서 하단적 호흡을 정확히 하는 것이 중요하게 됩니다.
이 주문이라는 것은 신이 응감을 하고 신이 응감해서 나의 영성을 깨워주는 것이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주문을 잘 읽으려면은 자기의 소리를 잘 듣는 훈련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소리가 맑은지, 나의 소리가 밝은지, 나의 소리가 정성스러운지를 잘 보면서 주문을 아름답게 읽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문을 잘 읽는 방법으로 중요한 것이 아까 정공수행법이라는 것은 음의 기운을 쓰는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로 통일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문 소리를 밖으로 이렇게 퍼뜨리지 않고 내면으로 끌어당겨서 읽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문을 밖으로 읽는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이렇게 읽는 것이죠. 이러면 소리가 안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정기 축장에 많은 어려움이 있죠. 내면으로 당겨 읽는다는 것은 호흡을 하면서 소리를 호흡과 함께 끌어당겨서 읽는다는 것이죠. 이렇게 읽는 것입니다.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이런 식으로 호흡을 들이쉬면서 소리도 끌어당겨서 읽는 것이죠. 소리를 끌어당기면서 읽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내 세포 하나하나를 내면에서부터 공명작용을 일으켜서 태을주의 좋은 영적 기운으로 나의 세포 하나하나를 이렇게 바꾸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문을 당겨서 내면으로 읽는 것이 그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또 하나 말하면은 소리의 크기입니다. 이 상제님께서는 정기를 모으면 살고 흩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수행이라는 것이 정기를 모으는 일이지만 수행 자체도 일종의 노동이거든요. 노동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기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의 활동이라는 것은 다 노동이기 때문에 정기가 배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과로를 안 하는 것이 건강관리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마찬가지로 수행 자체도 노동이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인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 소리가 너무 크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나의, 제가 이제 평소에 내는 성량보다도 더 크게 소리를 내면은 이 노동의 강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정기가 많이 배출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평소에 내는 소리보다 약간 적게 내면은 효율적으로 정기를 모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주문을 읽으면서 호흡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어, 주문을 읽을 때에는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주문을 읽게 됩니다. 주문 읽는 방법 자체가 소리를 내뱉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배의 힘을 바탕으로 소리를 들여 마시면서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숨을 들여 마시면서 배에 힘을 주면서 소리 또한 끌어당깁니다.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훔니 치아도래 훔니 암니 사파. 최대한 숨을 들어 마시면서 더 이상 숨을 들어 마실 수 없을 때까지 주문을 읽고 힘이 빠지면 천천히 힘을 빼면서 주문을 이어나갑니다. 제가 한번 손의 높이로 한번 주문 읽는 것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손이 밑으로 내려가면 지금 숨을 들여 마시고 있는 것이고, 손이 위로 올라가면 숨을 내쉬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주문을 이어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들어 마시면서 소리 또한 끌어당깁니다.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훔니 치아도래 훔니 암니 사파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훔니 치아도래 훔니 암니 사파. 이제 주문을 오랫동안 읽은 분들은 이런 한 번의 호흡에 한 번 정도의 주문을 읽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주문을 처음 배우는 분들은 호흡이 길지 않기 때문에 보통 태을주를 한번 읽을 때 호흡을 두 번 정도에 끊어서 읽게 됩니다. 한번 볼까요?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훔니 치아도래 훔니 암니 사파. 이런 식으로 태을주 주문 한 번에 호흡을 두 번 끊어서 읽게 됩니다. 주문 수행을 오래 하다 보면 호흡의 길이가 길어져서 한 호흡에 여러 번의 주문을 읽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것들은 자기의 리듬에 맞게 완급을 조절하면서 주문과 호흡을 이어나가면 됩니다.